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다 같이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함께 찬송가 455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455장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함께 찬양 드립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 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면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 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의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아멘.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 뜻 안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새 힘을 얻고 또 말씀을 붙잡으며 삶을 이루어갈 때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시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같이 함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 위해서 아버지 귀한 시간을 하나님 허락해 주시고 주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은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또 말씀을 의지해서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심령을 주장하여 주시고 이 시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안에 있는 생각과 또 나의 뜻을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또 하나님의 생각대로 주님 앞에 서는 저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삶을 이루어가는 저희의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하시고 또 온전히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의 발걸음과 또 우리의 행사를 지켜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심으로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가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심령을 채워주시고 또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줄 믿사오니 주여, 우리의 영혼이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의 눈과 귀가 주님 앞에 온전히 열려져서 주의 음성을 듣고 또 주의 말씀을 온전히 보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역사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살아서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워서 성전에 모여 함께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이렇게 영상으로나 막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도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고 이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과 심령이 새로워지는 귀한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시간을 드리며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한 영혼 한 영혼을 붙잡아 주시고 이 시간 비록 영상으로 예배하지만 어느 곳에 있든지 그곳에서 예배하는 그 시간이 하나님 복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예배를 주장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어둠의 권세가 틈타지 못하게 막아주시고 온전히 주님의 은혜가 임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같이 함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요한일서 3장 15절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3장 15절 말씀을 다 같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아멘. 네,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귀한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말씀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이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부족하지만 주의 말씀을 전합니다. 전하는 저에게도 은혜 주시고 온전히 주의 말씀만 증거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지금 저희가 계속해서 요한일서 3장을 같이 함께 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3장 15절 말씀을 가지고 생각보다 더 심각한 죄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심각한 죄라는 사실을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내가 누군가를 미워할 때 그것이 누군가를 죽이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사실 우리는 오늘 말씀처럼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는 일이 살인을 저지르는 일이다라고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참 쉽게 누군가를 미워하고 또 싫어하는 감정을 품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부끄럽지만 저 역시도 그렇게 누군가를 쉽게 미워하고 또 쉽게 증오하는 감정을 품고 살아가는 모습을 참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요한 사도는 형제를 미워하는 것이 살인하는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다면 그것이 마음속으로는 미워하는 감정을 품고 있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사람을 죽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형제를 미워하는 것이 단순히 마음에 미워하는 감정을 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이것은 분명 심각한 죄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죽이는 일을 하고 있다면 그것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심각한 죄를 짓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그런 심각한 죄를 지으면서도 전혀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일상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형제를 미워하는 일, 또 누군가를 증오하는 일, 정말 대수롭지 않게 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처음 보는 말씀이 아닙니다. 아마도 신앙생활을 조금 오래 하셨다라고 하는 분들은 여러 번 이 말씀을 보고 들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해서 내가 형제를 미워할 때 그것이 살인하는 것이다, 그런 마음이 들어서 미워하는 마음을 품고 있는 자신을 부끄러워하고 또 하나님 앞에 심각하게 회개를 하는 모습을 거의 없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앞에 참 부끄럽고 또 죄송했습니다. 제가 바로 그렇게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군가를 미워하는데 전혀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모습이 되지 않고 또 심각하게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지 못했던 저의 모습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오늘 본문의 말씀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도 잘 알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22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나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분명 성경은 우리에게 형제를 미워하는 것이 심각한 죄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너무나 쉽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너무나 쉽게 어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는 것도 사실 참 부끄러운 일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누군가를 사랑하지 못하는 것도 참 부끄럽고 하나님 앞에 죄송스러운 일인데, 그보다 더 심각하게 내가 형제를 미워하고 있다면 그것은 정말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죄송한 심각한 죄를 짓고 있는 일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형제를 미워하는 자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미워하는 마음들이 다 사라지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을 품고 계신다면 그 마음이 사라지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요한 사도가 형제를 미워하는 자에게 무엇이 없다고 말씀합니까? 그 속에 영생이 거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생이 거하지 않는다라는 말씀은 결국 구원받지 못한 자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자라면 형제를 미워하는 일을 하지 않는다라는 말씀이죠. 왜 이렇게까지 말씀하냐면 구원받은 자는 형제를 사랑하는 자라고 이미 앞에서 그렇게 요한 사도가 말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어제 본문이었죠. 14절에 보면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라고 말씀합니다. 구원받은 자는 형제를 사랑하는 자다라는 말씀이죠. 그렇기 때문에 형제를 미워한다면 그것은 구원받은 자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구원받지 못한 자의 모습을 얼마나 많이 그리고 얼마나 쉽게 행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실 요한 사도가 이렇게까지 말씀하고 있는 이유는요, 당시 영지주의자들이 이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영생을 받았다라고 주장합니다. 나는 구원받은 자다라고 사람들에게 장담하면서 그렇게 자랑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들의 삶을 보면 형제를 미워하고 또 아주 쉽게 형제를 무시하는 그런 일을 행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요한 사도가 그들을 볼 때 그들의 주장이 얼마나 헛되고 거짓되었는가, 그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들이 아무리 내가 구원받았다, 내가 영생이 있다라고 주장해도 그 주장이 전혀 믿어지지 않는 것은 그들의 삶에 나타나는 행위가 구원받은 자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사람인 것처럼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내가 믿음이 굉장히 좋은 것처럼 그렇게 말을 해도 실제로 내 삶에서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가지 않는다면 그것은 절대로 인정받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삶에서 믿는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지 않는데 누가 그것을 인정해 주겠습니까? 그래서 요한 사도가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그 속에 영생이 거하지 않는다라고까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형제를 미워하는 일은 분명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 이상으로 심각한 죄입니다. 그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미워하는 마음이 들 때마다 하나님께 회개하고 그런 마음을 버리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는 마음이 있다면 그 마음이 사랑의 마음으로 변화되게 해달라고 간절하게 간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결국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으로 서야 할지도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내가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생을 얻은 자로서 삶을 살아갈 때 참된 믿음의 모습이 나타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모습이 오늘 본문에서는요, 형제를 미워하는 마음, 형제를 미워하는 일, 그것을 하지 않는 자, 그렇게 살아가지 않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 그런 이야기를 했죠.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삶이 길어봐야 100년 그렇게 한데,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 아무리 길어봐야 그렇게 길지 않다. 그런데 그 길지 않은 인생을 살아가는데 굳이 누군가를 미워하고 누군가를 증오하면서 살아갈 만큼 그렇게 우리의 인생이 여유가 있는가? 형제를 사랑하는 것만으로도 부족한데 누군가를 미워하고 증오하면서 살아갈 필요가 있는가? 그런 이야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은 참 짧습니다. 네, 절대로 길지 않습니다. 그 짧은 시간 동안 여러분 사랑하는 데만 우리의 인생을 사용해도 부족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 됨을 더 분명하게 나타낼 수 있는 모습은 분명 형제를 사랑하는 모습입니다. 또 미워하는 마음, 형제를 미워하는 자 되지 않는 것이겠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형제를 미워하는 마음을 품었을 때 그것이 정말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또 심각한 죄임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그 마음을 돌이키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미워하는 마음이 없게 도와주십시오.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 미워하는 마음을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변화시켜 주십시오. 우리 같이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평상시에 저희가 삶을 살아갈 때 참 쉽게 누군가를 미워하고 또 증오하고 또 싫어하는 마음을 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얼마나 심각하고 또 큰 죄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 부끄럽고 연약한 모습으로 살았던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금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되돌아볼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미워하는 마음 품을 때, 누군가를 싫어하고 누군가를 증오하는 마음을 품을 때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일임을 기억하게 하셔서 그런 마음을 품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의 마음 가운데 미워하는 마음, 증오하는 마음, 싫어하는 마음을 제거해 주시고 사랑하는 마음만 부어주시옵소서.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이 있었다면 다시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제 안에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마음들이 있었다면 다시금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미워하는 감정을 중단하게 하시고 또 증오하는 일을 중단하게 하시고 사랑하는 일을 행할 수 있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소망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연약하고 부족하기에 그 말씀이 온전히 우리의 삶 가운데, 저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시옵소서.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다시 한번 주님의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내 생각과 내 뜻과 나의 모든 마음들을 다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주님의 마음으로 나의 마음이 가득 채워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니, 내 안에 주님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줄 믿사오니 나는 죽게 하시고 주님은 더 살아나게 하셔서 내 생각이, 내 감정이 주님의 뜻과 주님의 마음으로 채워져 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삶을 살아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을 허락해 주셔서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형제를 미워하는 것은 살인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이 단순히 마음에 미워하는 마음을 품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죽이는 일임을 저희들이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삶에서 함부로 누군가를 미워하고 또 증오하고 싫어하는 감정을 품지 않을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니, 저희들의 마음 가운데 주님의 마음이 가득 채워지게 하셔서 형제를 사랑하는 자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형제를 사랑하는 자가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저희가 그리스도인임을 온전하게 나타낼 수 있도록 우리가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영생을 소유한 자 됨을 나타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우리에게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계속해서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새벽마다 같이 기도하고 있는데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또 교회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부터 다시 대면 예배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시간을 정하고 또 장소를 지정해서 함께 예배하는데 모든 예배가 안전하게 그리고 은혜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교회 사역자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저들이 하는 모든 사역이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하시고 또 성령의 충만함을 가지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도 계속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함께 기도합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고 주님 인도해 주시고.